어, 자기는 이제 완전 정통 그, 그 ultra Orthodox인데 이 사람들이 그 샬롬이라 인사를 하지만 그 영적인 샬, 영적 샬롬이 없어요.
네.
혼적 기쁨만 있어요.
음.
영적 기쁨이 없어요. 속죄함으로 말미암은 죄사함의 기쁨이 없어요.
네.
이 기독교와 현재 이 유대교의 이 차, 극명한 분기점은 차이는 뭐냐면 속죄함을 통한 자유함이에요.
음.
그 속죄함을 통한 자유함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는 샬롬이 없는 거예요.
네.
예, 샬롬은 주님과의 그 인터페이스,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속죄함 가운데 있는 자유함이잖아요.
네.
이게 없으니까 뭐 만나서 파티도 하고 즐기도 하지만 혼적인 기쁨은 있지만 그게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떤 어, 한 청년이 늘 고민이 되는 거예요. 아, 이게 이게 과연 어떻게 된 고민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속이 좀 안 좋아 병원을 갔더니만도 암 진단이 나온 거예요.
네.
위암.
아.
그리고 너 삼 개월밖에 안 남았다고 딱 의사가 얘기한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더 고민이 되는 거지 이제는. 야, 이제 뭐 죽을 날도 얼마 안 남았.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이 친구가 잠을 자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.
음.
내가 예슈아고 내가 메시아인데 내가 너를 치유한다라고 이제 이렇게 터치를 한 거예요. 배를 주님이.
네.
그리고는 이제 이 사람이 꿈, 꿈을 깼어요.
네.
근데 왠지 느낌이 좀 이상해요. 그래서 이상하다.
네.
뭐 이런 예수하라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저주의 이름이고 한데 싫어하는데 왜 이런 꿈을 꿨지 하고 이제 한데 어, 또 이제 시간 돼가지고 병원에 갔죠.
네.
병원에 갔더니만 또 의사가 딱 너 어, 어떻게 된 거냐고.
음.
너 여기 저 암이 사라졌다고 지금 무슨 일이 있었냐고.
네. 네.
그, 아 그러냐고 이제 엄청 기뻐하면서 이제 나왔지만 굉장히 혼란스러운 거죠.
음.
예수님이 과연 메시아인가?
음.
어, 꿈에서 봤고 음. 자기 몸이 나은 이 표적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오랫동안 여기에 이제 있으니까 에, 아직도 이제 저 몸 받아들이는 거죠.
음. 네.
그래서 혼자서 막 고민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예수님을 다 이제 영접하게 된 거예요.
음. 네.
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. 예수님을 싹 받아들이면서 마치 스폰지가 물이 없던 말랐던 스폰지에 갑자기 물이 싹 스며드는 것처럼 자기에게 뭔가 하나님의 그, 그 은혜와 평강이 확 그 속에서부터 확 올라오고 또 임하면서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던 그 샬롬, 그러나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그 샬롬을 이제 자기가 경험하게 되는 영적인 그 자유함과 속죄함과 평강과 샬롬을 이제 확 느끼게 된 거예요.
음. 음. 아. 음. 음.